시체의 입에서, 코에서, 귀에서 피가 멈추지 않고 흘러내렸습니다. 온몸은 시커멓게 변색되어 있었죠. 독살당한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조선의 왕세자 소현세자, 청나라에서 팔 년 만에 돌아온 지 겨우 두 달 만에 죽었습니다. 더 이상한 건 그 다음입니다. 침을 놓은 의관은 처벌도 받지 않았고 아버지 인조는 아들의 장례를 최대한 간소하게 치르라 명했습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오늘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옵소서. 그럼 이야기 올리겠나이다. 병자호란이 끝난 후 소현세자는 동생 봉림대군과 함께 청나라로 끌려갔습니다. 볼모였죠. 그런데 팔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소현세자는 청나라에서 특별한 대우를 받기 시작합니다. 청황제는 소현세자를 총애했습니다. 명석하고 배우려는 의지가 강했거든요. 세자는 서양 선교사를 만나 천문학과 수학을 배웠고 천주교에도 관심을 가졌습니다. 황제는 그런 세자가 마음에 들었죠. 그런데 이 소식이 조선에 전해지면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청나라 사신이 돌아와 인조에게 충격적인 말을 전한 겁니다. 청나라 장군들 사이에서 병자호란 당시 조선왕을 그대로 둔 게 실수였다는 말이 돌고 있다는 겁니다. 인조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청나라가 자신을 몰아내고 소현세자를 왕으로 세우려 한다. 의심이 들기 시작했죠. 얼마 지나지 않아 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청나라의 용골대가 소현세자에게 붉은 용포를 선물했다는 겁니다. 용이 수놓인 붉은 옷. 조선에서는 오직 임금만 입을 수 있는 그 옷을 청나라가 세자에게 준 겁니다. 인조의 의심은 확신으로 변했습니다. 아들이 청나라와 손잡고 자신을 끌어내리려 한다고 믿게 된 거죠. 그때부터 인조의 마음속에는 소현세자를 향한 경계심과 적대감이 자리 잡았습니다. 한편 청나라에 있던 소현세자는 아버지의 이런 마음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조선으로 돌아가 새로 배운 문물을 소개하고 싶어 했죠. 세자는 청에서 가져올 선물들을 하나하나 정성껏 준비했습니다. 천구의 서양 서적, 과학기구들. 아버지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소현세자는 몰랐습니다. 자신이 돌아갈 곳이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것을. 아버지의 의심이 얼마나 깊어졌는지를.
천육백사십오 년 봄, 소현세자가 드디어 조선으로 돌아왔습니다. 팔 년 만이었죠. 세자는 가슴이 벅찼습니다. 고향, 아버지, 가족. 그리운 것들이 너무 많았으니까요. 세자는 서둘러 궁궐로 향했습니다. 인조를 뵙는 자리. 세자는 청나라에서 가져온 물건들을 차례로 꺼내 보였습니다. 지구이라는 신기한 기구, 서양의 학문이 담긴 책들, 천문을 관측하는 도구들. 세자의 목소리에는 설렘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인조는 점점 표정이 굳어갔죠. 오랑캐의 학문, 천주교. 인조의 눈에는 배신자로만 보였습니다. 그때 세자가 또 하나를 꺼냈습니다. 청황제가 하사한 벼루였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인조의 분노가 폭발한 건. 일부 기록에는 이렇게 전해집니다. 인조가 그 벼루를 집어 던졌다고. 아들을 향해서. 물론 이게 사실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그날 이후 부자 관계는 완전히 틀어졌다는 겁니다. 조정 신하들 사이에서도 소문이 퍼졌습니다. 세자가 청나라에 물들었다고, 천주교를 믿는다고. 소현세자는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귀국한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세자는 갑자기 병을 얻었습니다. 고열과 두통, 증세는 빠르게 악화되었죠. 어의들이 급히 불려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조가 특정 의관을 지목한 겁니다. 이형익. 십이 년간 인조의 전담 주치의로 일해온 사람이었죠. 이형익이 세자의 맥을 짚더니 학질이라 진단했습니다. 그리고는 침을 꺼냈습니다. 급소에 침을 놓기 시작했죠. 하지만 침을 맞은 후 세자의 상태는 더욱 나빠졌습니다. 다음 날 세자는 의식을 잃었고 곧 숨을 거두었습니다. 시신을 확인한 사람들은 경악했습니다. 얼굴의 모든 구멍에서 선혈이 흘러나왔고 피부는 새까맣게 변색되어 있었던 겁니다. 마치 독에 중독된 사람처럼 말이죠. 소현세자의 죽음 앞에서 궁궐은 술렁였습니다. 신하들은 즉시 상소를 올렸죠. 세자를 치료하던 의관을 처벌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조선의 법은 분명했습니다. 의료사고로 사람이 죽으면 반드시 조사해야 한다고. 더군다나 왕세자가 아닙니까?
당연히 엄중히 다뤄져야 했습니다. 하지만 인조의 반응은 이상했습니다. 세자는 병으로 죽었다며 이형익을 문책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단호한 거부였죠. 신하들이 거듭 상소를 올렸지만 인조는 끝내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형익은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한 일은 장례였습니다. 신하들이 왕세자의 예에 맞춰 빈소를 준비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인조가 빈소를 간소하게 하라고 명한 겁니다. 아들의 장례를 축소하라는 명령이었습니다. 신하들은 당혹스러웠죠. 아버지가 아들의 죽음을 애도하기는커녕 서둘러 묻으려 한다니. 궁궐 안팎으로 수군거림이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시신의 모습을 기억했습니다. 온갖 구멍에서 흘러나온 피, 검게 변한 피부. 독살의 징후였죠. 의혹은 깊어만 갔습니다. 그런데 인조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다음 해 세자의 부인 강빈에게 사약을 내린 겁니다. 죄목은 이랬습니다. 인조에게 올릴 전복에 독을 탔다는 것. 시아버지를 독살하려 했다는 혐의였죠. 하지만 증거는 빈약했고 신문도 형식적이었습니다. 강빈은 끝까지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소용없었죠. 결국 사약을 받고 죽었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인조는 소현세자의 세 아들을 죄인의 자식이라 부르며 제주도로 유배 보냈습니다. 조선에서 가장 먼 유배지였죠. 얼마 지나지 않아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장남이 죽었다고. 그 다음 해에는 차남도. 결국 세 아들 모두 유배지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소현세자의 직계 가족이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이제 왕위를 이을 사람은 단 한 명, 봉림대군뿐이었습니다. 형 소현세자가 죽었습니다. 봉림대군은 공포에 질렸죠. 팔 년을 함께 청나라에서 보낸 형이었습니다. 서로 의지하며 버텼던 형제였죠. 그런데 형이 돌아온 지 두 달 만에 죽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아버지 인조가 연루되었다는 소문이었습니다. 궁궐 안팎에서 사람들은 수군거렸죠. 인조가 아들을 죽였다는 소문이었습니다. 봉림대군의 귀에도 이 소문이 들어왔습니다. 그 순간 온몸이 얼어붙었죠.
나도 형처럼 될지 모른다는 공포가 밀려왔습니다. 봉림대군도 청나라에서 황제와 가까이 지냈습니다. 서양 문물에도 관심이 있었고요. 만약 아버지가 이를 문제 삼는다면 두려움이 커졌습니다. 봉림대군은 점점 더 조심스러워졌습니다. 말을 아끼고 행동을 삼가고 되도록 눈에 띄지 않으려 했죠. 그런데 형이 죽고 두 달 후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인조가 봉림대군을 세자로 책봉하겠다고 선언한 겁니다. 다음 왕위 후계자로 지목한 거죠. 본래 소현세자의 장남이 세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인조는 손자를 건너뛰고 봉림대군을 선택했습니다. 봉림대군은 즉시 거절했습니다. 감히 그 자리에 오를 수 없다고 상소를 올렸죠. 진심이었습니다. 세자가 되는 게 두려웠던 겁니다. 형처럼 죽을까 봐. 삼 일 후 다시 상소를 올렸습니다. 감당할 수 없는 중책이라며 눈물로 애원했죠. 하지만 인조의 뜻은 확고했습니다. 결국 봉림대군은 왕세자가 되었습니다. 그날부터 진짜 지옥이 시작되었습니다. 세자가 되었다고 안전한 게 아니었으니까요. 언제든 아버지의 마음이 바뀔 수 있었습니다. 동생 인평대군도 있었죠. 만약 자신이 미움을 산다면 인조는 얼마든지 마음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봉림대군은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술을 완전히 끄는 겁니다. 술에 취해 실언할까 두려웠던 거죠. 매 순간 조심하고 또 조심했습니다. 매일 밤 봉림대군은 생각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는가? 답은 없었습니다. 세자가 된 지 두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봉림대군이 감기에 걸렸습니다. 며칠째 열이 내리지 않았죠. 이 소식을 들은 인조가 어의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어의가 누구였을까요? 이형익이었습니다. 형 소현세자를 죽음으로 몰고 간 바로 그 사람. 이형익이 방에 들어왔습니다. 맥을 짚더니 심각한 표정을 지었죠. 사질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저주로 인한 병이라는 뜻이었죠. 그리고는 침통을 꺼냈습니다. 봉림대군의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형이 맞았던 그 침이었습니다. 순간 모든 게 명확해졌습니다. 만약 저 침을 맞는다면 자신도 형처럼 죽을 거라고.
봉림대군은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단순한 감기일 뿐이니 침은 필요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형익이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더 이상 강요하지 못했죠. 보고가 인조에게 올라갔지만 인조도 더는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신기하게도 며칠 후 봉림대군의 감기는 나았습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돌아온 겁니다. 하지만 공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봉림대군은 더욱 입을 다물었습니다. 더욱 조심했죠. 심지어 동생과도 거리를 두었습니다. 혹시라도 아버지가 동생을 세자로 바꿀까 두려웠던 겁니다. 그렇게 사 년이 흘렀습니다. 천육백사십구 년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인조가 세상을 떠난 겁니다. 봉림대군은 조선 제십칠 대 왕 효종으로 즉위했습니다. 긴 악몽이 끝난 것처럼 보였죠. 하지만 새로운 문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신하들이 강빈 옥사를 다시 조사하자고 주장했습니다. 만약 강빈이 억울하게 죽었다면, 소현세자의 아들들도 억울하게 죽은 거라면 효종의 왕위는 정당하지 않다는 의미였습니다. 효종은 궁지에 몰렸습니다. 그리고 가슴 아픈 결단을 내렸죠. 형은 현명하지 못했고 그 아들들도 왕이 될 그릇이 아니었다고 선언한 겁니다. 자신의 정통성을 지키기 위해 효종은 형과 조카들을 폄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북벌을 외치며 신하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했습니다. 효종은 필사적으로 좋은 왕이 되려 애썼습니다. 십 년간 조선을 다스리며 최선을 다했죠. 효종이 왕이 된 지 십 년이 흘렀습니다. 그는 정말로 좋은 왕이 되려 노력했죠. 백성을 돌보고 군대를 강화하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려 애썼습니다. 대동법을 확대했고 민생 안정에도 신경 썼습니다. 북벌을 외치며 군사훈련에도 직접 참여했죠. 효종은 진정으로 성군이 되고 싶었습니다. 천육백오십구 년 오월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효종의 몸에 종기가 났습니다. 작은 부스럼 같은 거였죠. 큰 병은 아니었습니다. 어의들이 치료하면 될 일이었죠.
어의가 효종에게 침을 놓기 시작했습니다. 종기를 치료하기 위한 일상적인 시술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어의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습니다. 침이 잘못된 곳을 찔렀죠. 순간 피가 솟구쳤습니다. 어의들이 황급히 달려들었습니다. 약을 바르고 천으로 눌렀죠. 하지만 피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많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효종의 안색은 창백해졌습니다. 출혈이 계속되었거든요. 어의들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궁궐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대신들이 급히 소집되었고 밤새 효종의 침전 앞에서 기도했죠. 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창덕궁 대조전은 피비린내로 가득 찼습니다. 마치 십 년 전 소현세자가 죽던 그날처럼 신하들은 그 악몽을 떠올렸습니다. 다음 날 새벽 효종은 숨을 거두었습니다. 침을 맞다가 과다 출혈로 죽은 겁니다. 효종의 나이 마흔일 세였습니다. 조정 대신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죠. 작은 종기를 치료하다가 왕이 죽다니. 하지만 누군가는 기억했습니다. 십 년 전 소현세자도 침을 맞고 죽었다는 것을. 형과 똑같은 방식으로 동생도 죽었다는 것을. 역사는 되풀이되었습니다. 침을 맞고 죽은 소현세자. 그리고 십 년 후 침을 맞고 죽은 효종. 두 형제의 죽음은 너무나 닮아 있었습니다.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운명이었을까요? 소현세자의 죽음, 효종의 죽음. 두 사건 사이에는 십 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두 죽음은 너무나 닮아 있었죠. 둘 다 침을 맞고 죽었습니다. 둘 다 갑작스러웠습니다. 둘 다 의문투성이었습니다. 소현세자는 청나라에서 배운 새로운 문물 때문에 아버지의 의심을 샀습니다. 팔 년 만에 돌아왔지만 고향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았죠. 부인은 사약을 받았고 세 아들은 모두 유배지에서 죽었습니다. 효종은 형의 자리를 빼앗았다는 죄책감 속에서 살았습니다. 아버지를 두려워하며 십 년을 버텼죠. 왕이 되어서도 형의 그림자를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정통성을 지키기 위해 형을 폄하해야 했고 북벌을 외쳐야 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억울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비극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죽음들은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계획된 것이었을까요? 소현세자의 경우 의혹은 많았습니다. 인조가 침을 놓은 의관을 처벌하지 않았다는 것, 장례를 축소했다는 것, 세자의 가족을 모두 제거했다는 것. 정황상 의심스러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효종의 경우는 어떨까요? 단순한 의료 사고로 보입니다. 침을 잘못 놓아 과다 출혈이 생긴 것. 기록상으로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의문을 품었습니다. 어떻게 형과 똑같은 방식으로 죽을 수 있느냐고. 역사는 명확한 답을 주지 않습니다. 기록에는 이렇게만 남아있죠. 소현세자, 병사, 효종, 의료사고사. 하지만 당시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뭔가 이상하다는 것을. 너무 우연히 겹쳤다는 것을. 진실은 영원히 역사 속에 묻혔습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오직 하나. 두 형제 모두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했다는 것. 그것뿐입니다. 과연 이 죽음들의 진실은 무엇이었을까요? 우연이었을까요? 아니면 숨겨진 음모가 있었을까요? 답은 여러분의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소현세자와 효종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줄까요? 첫째, 권력의 잔혹함입니다. 인조는 아들을 의심했고 결국 비극이 시작되었습니다. 권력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아들도 손자도 희생시킬 수 있었던 겁니다. 둘째, 두려움의 대가입니다. 봉림대군은 형의 죽음을 보며 공포에 떨었습니다. 십 년을 숨죽이며 살아야 했죠. 왕이 되어서도 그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셋째, 역사의 반복입니다. 형이 침을 맞고 죽었고 십 년 후 동생도 침을 맞고 죽었습니다. 역사는 이렇게 되풀이되는 걸까요? 소현세자는 새로운 문물을 배우고 왔습니다. 조선을 더 나은 나라로 만들고 싶었죠. 하지만 시대는 그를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아버지는 그를 배신자로 봤고 결국 비극으로 끝났습니다.
효종은 살아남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성군이 되려 애썼죠. 하지만 형의 그림자는 끝까지 그를 따라다녔습니다. 정통성을 증명하기 위해 형을 폄하해야 했고 그것은 평생의 짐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희생자였습니다. 시대의 희생자였고 권력의 희생자였고 의심의 희생자였죠. 만약 인조가 소현세자를 믿었다면 어땠을까요? 만약 소현세자가 좀 더 조심스럽게 행동했다면? 만약 봉림대군이 세자가 되기를 거부했다면? 하지만 역사에 만약은 없습니다. 일어난 일은 일어났고 그 결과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소현세자의 죽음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효종의 죽음도 의문을 남겼죠. 진실이 무엇이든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권력은 가족도 파괴할 수 있다는 것. 의심은 비극을 낳는다는 것. 그리고 역사는 때로 잔혹하게 반복된다는 것. 이것이 소현세자와 효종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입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누어 주시옵소서.